고린도후서 열아홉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냄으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바울은 자신을 비롯한 복음 전도자들이 지금 겪는 극심한 환난과 고통은 물론이고 심지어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일이 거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현실을 맞닥뜨리면서도 쉽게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장차 얻어 누리게 될 완전한 영광과 영생에 대한 믿음과 소망이 견고히 자리매김한 것과 더불어 복음 전도의 성과와 열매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린 일임을 확신한 것에서 찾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패처럼 보이는 작금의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또한 이 확신은 복음을 전하는 자를 비롯한 신자들의 진심과 노력과 헌신이 마치 영혼 구원과 하나님 나라 성취의 관건이자 핵심인 것처럼 여기는 생각에도 제동을 가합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인간의 수고와 공로와 정성 등은 물론이고 심지어 기도와 예배와 전도 등의 종교적 헌신이 문제 해결과 영혼 구원의 만능 열쇠인 것처럼 믿는 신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고린도에 보낸 편지만이 아니라 다른 편지에서도 우리 사역의 모든 시작과 과정과 결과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는 신앙 고백을 빼놓은 적이 없어요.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언급한 복음 전도의 특징과 핵심은 무엇입니까? 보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수고와 헌신이 반드시 선한 열매로 맺어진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무엇이든 이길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 이런 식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기 언급된 복음 전도는 죄로 어두워진 세상과 그 어둠에 사로잡힌 죄인의 비참한 상태를 폭로하는 행위, 또한 하나님의 선택을 확인하고 그분의 통치를 인정하는 행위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가려졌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나 가려졌을 것입니다 하고 고백했던 것이죠. 즉, 복음 전도가 믿음의 유무와 하나님의 선택 여부를 판가름하는 일종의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역할인 셈이죠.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짙은 어둠 속에 있을 때는 누가 건강한 눈을 가졌는지 판가름하기가 어렵지만 빛이 비치고 사물이 보이기 시작하면 건강한 눈과 그렇지 못한 눈을 구분하는 것이 가능한 것과 비슷한 이치죠. 그렇다면 불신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이 닫혀 있고 그들의 눈과 귀가 어둡기 때문이다 하고 진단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복음을 향한 그들의 무지와 무관심과 적개심이 이 세상의 신으로 표현된 악한 영에게서 비롯된 것임을 지적하고 있죠. 이와 관련된 내용이 고린도전서에서도 이미 언급됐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통치자들이 한 사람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 볼 수 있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신 그리스도 예수. 그러나 죄로 어두워진 세상과 사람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고 심지어 그분을 죄인 취급하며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이처럼 불의로 충만한 세상, 죄악으로 타락한 인간, 그리고 하나님과 그 뜻을 대적하는 원수 마귀 악한 영, 이 세 가지가 마치 악의 삼위일체처럼 단단히 결속되어 있는 까닭에 인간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일 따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을 보내셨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대한 순종과 죄인을 향한 사랑으로 우리와 같은 몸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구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